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TQQQ SOXL 키움증권에서 자동 주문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예, 저희가 오토 매매하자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반자동이라도 이제 밤새지 마시고 걸어놓고 주무시는 어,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려면 자동 주문을 꼭 알아야 돼요. 자동 주문은 뭐냐? 사용자가 보유 종목 또는 특정 종목의 감시 조건, 가격 같은 걸 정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주문 설정을 저장한 후에 유효기간 동안 감시 시스템이 감시를 해서 가격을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서 조건이 충족되면 자동으로 주문을 실행하는 기능입니다. 여러분 예약 매수, 예약 매도 아시잖아요. 그럼 그거와 차이는 뭐냐? 예약 매수 매도는 원하는 가격대에 매수 매도를 걸어 놓아서 어, 그 해당 가격에 거래를 성사시키는 건 동일한데, 자동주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육십 달러면, 자, 육십, 여기가 육십이라고 할게요. 내가 매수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오를 때 매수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예약 매수로는 안 됩니다. 위쪽으로는 불가해요. 아래로만 걸어야 돼요, 예약 매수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자동 주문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만큼 갭상승해서 올라갈 때 매도, 매수하겠다. 이럴 때 자동 주문을 쓰시면 되고요. 당연히 예약 매수는 그 아래에서만 써야 되기 때문에 뭐 혼용하셔도 됩니다. 아래 가격은 예약 매수로, 윗가격은 자동 주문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큰 차이가 예약 매수는 정규장에서만 지금 작동을 해요. 그러면 프리장에서는 안 사지는 거죠. 근데 자동 주문은 프리장에서도 가능합니다. 뭐 증권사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도 지금 키움 쓰다 보니까 키움 조건에선 그렇습니다. 혹시 이게 차이가 있으면 뭐 댓글 남겨주시면 어, 뭐 그 해당 증권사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요건 제일 빠르니까 그거는 고객 콜센터로 문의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자동주문 설정 요령 알려드릴게요. 키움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우선은 자, 메뉴를 찾아 들어가야겠죠? 여기 영웅문이 있고요. 하단에 네, 메뉴를 들어가서 자, 요 하단 K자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주, 보시면 주문에 미국 주식 자동감시 주문 있죠? 네, 요걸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요 순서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매수를 해야 되고요. 자, 신규 매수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매수 조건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계좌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일반하고 여기 보시면 일반이 있고 간편이 있는데 처음엔 저도 간편 썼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서 일반을 추천드립니다. 예, 간편은 뭐냐면 이 조건 설정이 한정이 돼 있어서 갭상승이나 갭하락 이런 거 발생하면 위에 걸어놨던 게 왕창 사지거나 뭐 이런 좀 불상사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일반으로 하시고요. 이렇게 해당 계좌를 선택하신 이후에 감시 조건 설정은 우선 건너뛰셔도 돼요. 이쪽은 특별히 하실 필요 없고요. 여기 보시면 현재가가 있죠. 현재가에서 자, 더 싸게 살려면 당연히 이하를 하셔야겠죠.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안 누르셔갖고 예, 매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십팔 점 오육인데 떨어져서 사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상에서 걸어 놓으시니까 예, 어떨 때는 위에서 다 사집니다. 그래서 꼭 이하 이렇게 하시고요. 오늘 저희는 어떤 거를 걸 거냐, TQQQ를 걸 거예요. 예약 매수를 설정할 건데 지금 오십팔 점 오육이니까 제가 여기 오십칠 점 구를 걸 겁니다. 그러면 가격을 여기다가 써주시면 돼요. 오십칠 점 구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저가 trailing stop 주문, 요거는 설명은 뭐 안 드릴게요. 이거 굳이 안 쓰셔도 되고, 일정 가격을 올라갔다가 예, 떨어지면 예를 들어 뭐 십 퍼센트 떠, 올라갔다가 삼 퍼센트 떨어지면 매도를 해주세요. 또는 거꾸로 아래로 십 퍼센트 내려갔다가 위로 삼 퍼센트 올라가면 매수를 해주셔, 해주세요. 이런 건데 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쓰지 마시고요. 현재가 이하로 하시고 여기 보시면 지정가로 그냥 하시면 돼요. 엘오씨는 그 종가 기준 거래죠. 하지만 어차피 저희는 자동 주문하기 때문에 굳이 종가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해당되면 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가격에서 조건 만족 시 가격 요걸 선택해 주시면 오십칠 점 구가 되면 자동 주문이 바로 성립이 되면서 사지는 겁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틱은 오십칠 점 구가 됐는데 바로 그 변동이 커서 안 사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뭐 위로나 아래 한 틱이면 위, 위, 한 호가 위죠. 그 다음에 말, 그 아래로 일이면 한 호가 아래입니다. 근데 굳이 뭐 틱까지 안 쓰셔도 돼요. 대부분 그 정규장에서는 이 틱 없어도 매매가 되더라고요. 프리장에서는 잘 안 될 수 있는데 뭐 정규장 가서 사면 되니까 예, 요거 틱까지는 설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직접 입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수를 예, 우선은 두 주만 제가 걸겠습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은 삼십 일.
요 자, 조건 만족 시 동일 종목 미체결 취소 후 감시 주문 실행은 다른 일반 주문 걸어 놓은 거랑 겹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나는 요것만 이 자동 주문의 우선순위를 주겠다, 이렇게 하시면 요걸 체크하고 매수 조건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확인이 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제일 중요한 건 요거 감시 상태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걸 눌러 주셔야 시작이 되는 거지, 이렇게만 걸어 놓고 아, 난 걸었어 하시면 절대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행하시고, 혹시 내가 잘못해서 요걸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거 스톱을 시키세요. 그리고 두 번 예, 더블 클릭 하시면 여기 감시 조건 변경이 있거든요. 예, 여기 들어가셔서 수정하시면 되고, 나 이거 필요 없다 그러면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삭제를 해도 되고 이쪽에서 X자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신규 매수고요. 자, 매도는 어떡하냐? 매도는 근데 뭐 굳이 예, 보유 매도를 자동 주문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하지만 저는 가끔 쓰니까 설명은 드릴게요. 자, 매도 조건에 들어가셔서 그러면 본인이 갖고 계신 계좌가 이렇게 나와요. 저는 지금 두 개 계좌를 갖고 있는데, 예, 한쪽에는 뭐 이제 새로 사고 있습니다. 하락을 해서 높을 때 좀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한 오천만 원으로 지금 한 이천만 원 정도 매수했거든요. 그리고 TQQQ는 이 계좌에 따로 지금 천만 원어치 새로 살려고 떨어질 때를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제이피아이, 제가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죠. 요거 한 칠에서 팔 퍼센트 배당이 나오는 covered call ETF고요. 그리고 엠이티브이, 옛날에 메타였죠. 그리고 이름이 예, 메타한테 뺏겼죠. 메타 플랫폼즈. 거기 들어있고, 그 다음에 티큐큐를, 티큐큐큐를 지금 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면 계속 매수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 어쨌든 여기서 종목을 TQQQ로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하시면 똑같이 일반이 나와요. 그리고 간편이 나오고, 근데 간편을 해보니까 너무 제한이 많아서 여전히 일반 쓰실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탑 로스로 하세요. Trailing stop은 복잡하니까 스탑 로스. 그냥 어느 가격대면 사지고, 예, 팔, 그 매수되고 매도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매수 때는 매수, 매도 때는 매도겠죠. 지금은 매도입니다. 그리고 감시 기준가를 감시 시작 시점 현재가로 하세요. 예, 나머지 가격들은 이렇게 됩니다. 오십팔에서 만약에 지금 가격이 위로 갔잖아요. 예를 들어 육십이에요. 그럼 이거 선택하실 때 에러 메시지가 좀 뜹니다. 그래서 복잡하지 않게 감시 시작 시점 현재가가 제일 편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두 가지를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오십팔 점 오오니까 육십, 예를 들어 육십삼에 나는 이익 실현을 하겠다. 그럼 여기다가 육십삼을 넣으시는 거죠.
그리고 틱이 아니라 달러로 표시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손실 제한도 넣을 수 있어요. 손실 제한은 내가 손, 손절하겠다. 나는 오십오 가면 예, 손해보기 싫으니까 손절하겠다. 그래서 똑같이 달러로 표시를 하신 이후 여기 종류는 지정가 그대로 쓰시고요. 요 가격의 조건 만족 시 가격 요렇게 넣으신 다음에 틱은 생략하시고 수량을 직접 입력해서 이 보유 수량이 뜨니까 이거 다 누르시면 한 번에 다 날아갑니다. 예, 저는 만약에 지금 그냥 한 주만 해볼게요. 그래서 삼십 일 기준으로 똑같이 조건 만족 시 동일 종목 미체결 취소 감시 주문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도 조건을 누르시면 화면에 이렇게 뜨죠. 네, 그래서 요 삼십 일 남음에 꼭 스타트 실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익절도 되고 손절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능숙하게 하시다 보면, 저는 테슬라 살 때 이거 많이 했거든요. 예, 테슬라 하도 예, 이게 위아래 변동폭이 크니까 예, 올라갈 때 그냥 팔아버리고 떨어질 때 또 사고 계속 자동 주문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행히 큰 손해 없이 이번에도 어, 어느 정도 정리를 했고 지금 다시 매수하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활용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안내 드렸고요. 자, TQQQ 가격은 요거 참고하세요. 예, 오십칠 점 구, 오십사 점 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요 가격대를 꼭 참고하시고, 앞으로 제 방송에서 우선 제가 계좌를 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억 삼백 정도 들어있는 이 키움 계좌에서 현재는 국내 주식이 한 사천오백 들어있거든요. 예, 저는 해외 계좌 많이 정리했었습니다. 요번에 하락하기 전에 십이월 정도에 거의 삼분의 이 정도 처분했었고요. 지금 다시 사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모으고 싶은 생각은 저는 별로 없어요. 이유는 그냥 목표가 이겁니다. 네, 연간 목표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지속하기 위해서 올라가면 삽니다. 예, 올라갈 것 같으면 샀다가 떨어질 때 여기 매도해서 수익 낸 다음에 떨어진 다음에 다시 사요. 이렇게 꾸준히 그냥 하고 있어서 이걸 모아서 십억 만들고는 싶은데, 그렇지 않아도 그냥 일 열심히 하고 돈 차곡차곡 모아서 예, 그렇게 저는 은퇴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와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제 올해 목표는 예, 그냥 우선 TQQQ 요번에 하락장에 천만 원만 매수하고 에스다이아 플랜으로 TECL, SOXL, 이디씨, 티엠에프 오천만 원까지 추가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금은 다 마련돼 있고 이제 사면 됩니다. 뭐 더 떨어지면 사야겠죠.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목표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꾸준히 내려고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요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그런데 TQQQ 가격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 S시그널로 보면 조금 네 아쉽습니다. <laughs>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 지금 육십일선 그냥 따라가고 있고 이십일선 예, 이렇게 서로 꼬여 있잖아요. 트위스트 되고 있는데 신호도 교차해서 특별한 힘이 없어요. 이러면 오 대 오입니다. 예, 오른다 내린다 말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때 좀 양봉이라도 떠주면서 약간 위쪽으로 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예, 지금 그런 기미는 별로 없고요. 일봉에서 봐도 제가 전투에서 이겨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한번 졌어요. 이렇게 지고 나서 어, 충분히 힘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가격 변동폭이 크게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저가 매수로 생각하시면 나쁜 그 포인트는 아닌데 한번 좀 자세히 볼게요. S밴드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근데 이 부분이 좀 걸려요. 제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여기 삼백일 이동평균선 밑에 있잖아요. 그런데 양봉이 특별히 뜨진 않았어요. 양봉이 조금 요, 뭐 요만한 애들이라도 좀 떠서, 아직은 근데 프리장이라 모르죠. 예, 본장 가서 이제 갑자기 한 열 시 반쯤에 힘을 쫙, 아, 열한 시 반쯤에 힘을 내서 예, 달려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흐름상으로는 예, 조금 어, 힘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분봉으로 봤을 때 백이십 분봉에서 보면요, 여기 보시다시피 자, S밴드 일사 하늘 라인에 닿죠. 올라가죠. 하락할 때는 대부분 이 파란색, 예, 일파, 이파 하, 파란색 라인까지 닿아요. 그쵸? 이렇게 닿아서 옆으로 횡보하기 시작하죠. 그래도 다행인 건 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백이십 분봉에서 저점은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예, 장대 양봉의 거래량들이 좀 터져주는 게 없어서 요게 조금 신경 쓰이고, 지금은 진짜 그냥 소강 상태입니다. 딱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상태. 그리고 뭐 그래도 조금 다행이라고 보면 삼십 분봉에서 있어요. 삼십 분봉에서는 어떤 흐름이 있었냐? 여기서 보시면 네, 일사 하늘 라인을 뚫고 내려갔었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네, 여기 이사 파란 라인까지 어, 찍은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온 거라, 그리고 딱 삼백일선, 예, 삼십 분봉 삼백일선에 걸려 있어서 여기서는 그래도 위쪽으로 갈 가능성은 있는데 그래도 정규장 가서 힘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럴 때는 뭐 특별히 예, 오른다 내린다 뭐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아까 드린 가격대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다가 예약 주문 잘 걸어 주시면 어, 마음 편하게 발 뻗고 주무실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SOXL은 지난번에 가격대 드렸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그래서 오늘 요거 잘 활용하셔갖고 SOXL도 같이 걸으셔서 예, 저가 매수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제가 지방 출장, 지방 강연을 가는, 어, 그 일정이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려드릴 수도 있는데, 갔다 와서 바로 요거 에스다이아 플랜, 티이씨엘하고 요런 것들 매수 가격대 다 드리고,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처럼 그냥 아래 가격대에서 너무 그 높은 쪽에서 많이 사서 부담스러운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아래 가격대 사서 올라갈 때 또 수익 처분하는 요런 약간 맘 편한 방식을 취하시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꾸준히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스닥이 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한 밤 되세요.